예, 안녕하십니까. 핫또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취임 4주년 특별연설하고 이제 기자회견을 이제 하셨는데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사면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 따끈따끈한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이었죠. 제가 얼마 전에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 사면한다. 사면하는데 어떻게 하냐. 뭐 일단 정부에서는 뭐 지금 경제가 어렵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지만 그런 여러 가지 이런 것을 고려해서 사면하기는 좀 힘들 것이다. 뭐 이렇게 하면 형평성이 어쩌고 저쩌고 힘들 것이다 이러면서 그러나 반도체 위기와 어쩌고 저쩌고 해서 불가피하게 사면한다. 뭐 그런 시나리오로 갈 거다 이야기를 했는데요. 처음에는 정부나 문재인 청와대 쪽에서는 계속 어렵다, 이게 사면은 안 된다, 어렵다 하다가 지금은 뉘앙스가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면 내용을 보니까 국민 의견 듣겠다. 예. 그리고 특별연설에서는 국민 의견 충분히 들어서 판단하겠다. 예, 요렇게. 그리고 이재용 사면과 관련해서는 반도체 경쟁의 격화가 되고 있다. 그 현실을 제가 직시하고 있다. 그리고 국민 의견을 충분히 들을 것이다. 뭐 대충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그거와 이야기하면서 뭐 사법 정의 이런 걸 통합해서 하겠다. 그거는 당연히 그런 이야기 해야죠. 뭐 그런 이야기도 안 하고 바로 그냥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이번에 사면에 대해서 그전에는 부정적으로 어렵다는 부정적으로 답했던 어떤 문재인 대통령께서 사면 가능성을 이제 한층 활짝 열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서 판단하겠다고 했으니까 국민들의 의견이야 뭐 다는 아니지만 상당 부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요 이야기는 좀 드릴게요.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없어도 잘 돌아갑니다. 예, 저 인정합니다. 시스템은 돌아가는 회사이기 때문에 잘 돌아갈 수밖에 없고 잘 돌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이렇게 기업이라는 조직은 큰 결정을 내려야 되지 않습니까? 몇십조 투자한다거나 이런 어떤 그런 것을 큰 결정을 내릴 때는 총수가 그런 내용을 충분히 어떤 인지하고 이렇게 결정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그게 그런 서로 간의 어떤 충분한 교류와 지식 없이 결정 내리기가 사실상 힘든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런 것은 조금 감안해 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참 제 댓글에 제가 좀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뭐 어느 정당을 지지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저는 저도 뭐 그거에 대해서 반대를 안 합니다. 안 하지만 조금 댓글에 상대방 쪽에서 불편함을 느끼는 그런 어떤 조금 그런 댓글은 조금 자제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정중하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정치적인 거는 색깔을 여러분들께서 조금 지양하셨으면 좋겠고요. 가능하면 그거 아닙니까? 우리가 다 같이, 저는 그래요. 저는 제가 삼성전자 유튜버를 뭐 하려고 해서 시작한 것도 아니고, 제가 지금 육아휴직 기간인데 이 기간 동안에 시간이 좀 뭐 좋잖아요. 여러 가지로 환경이. 그래서 뭐 나도 삼성전자 기술적인 부분이나 뭐 그렇게 아주 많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반도체나 이런 거나 이런 거는 제가 어느 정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장기 투자하는데 같이 갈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그래서 삼성전자 장기 투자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잖아요. 언론에서 맨날 중리산이 하고 이렇게 하면서 개인 투자자가 사실은 장기 투자에서 돈을 벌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는 부동산을 투자하다가 이제 삼성전자로 이제 넘어오면서 이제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돈 벌려면 부동산 말고 이제 삼성전자 밖에는 물론 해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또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 제가 좀 조만간에 애플하고 삼성전자 비교 영상 올릴 텐데 없어요. 그렇게 뭐 안 땡겨요. 막상 또 그렇게 보시면 아세요. 삼성전자만한 회사가 없고 또 장기 투자하기가 그렇게 생각처럼 쉬운 게 아니거든요. 부동산 여러분들 집에서 깔고 사시고 있으니까 오래오래 장기 투자하시지, 만약에 부동산을 여러분들 사고 팔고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누가 지금 몇 억씩 다 벌겠습니까? 다 조금만 올라서 다 팔았지. 그러니까 이게 삼성전자도 이렇게 장기 투자를 하시면서 돈 벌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부자 되려면 이 방법밖에 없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제가 이걸 통해서 처음부터 뭐 나는 뭐 어떻게 해보겠다 이런 의도로 간 것도 아니고요. 그냥 같이 고민하고 같이 또 제가 아는 어떤 지식이나 이런 게 있으면 제가 뭐 다 맞는 것도 아니겠죠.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는 방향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같이 나누고자 제가 시작을 한 거고, 그런 와중에서 뭐 여러분들께서 그런 뭐 정치적인 거는 제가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해하지만 상대방에게 어떤 불편함을 주는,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매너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쪽을 지지하시든 간에 저는 뭐 그거에 대해서는 반대 안 하지만 적어도 상대방에 대한 배려나 매너는 필요하다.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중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요 이야기도 좀 드릴게요. 여러분께서 삼성전자를 투자하시고 이제 큰 수익을 벌고 싶어 하시잖아요. 제가 이제 요 이야기 드린 이유는 댓글 때문에 그래요. 큰 수익을 벌려고 하시면 큰 기간이 필요하다는 거를, 긴 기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삼성전자 200%, 300% 먹고 싶은데 두 달, 세 달 안에 안 오른다, 두 달, 세 달 안에 많이 오르고, 그걸 생각하시면은 바이오주나 다른 종목에 급등주 찾아가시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삼성전자를 급등을 바라신다, 이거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저도 예전에 빚내 가지고 하고 이렇게 했지만, 그러면은 조급한 마음이 들기 때문에 빨리 상승하기를 바라는 게 있죠. 근데 삼성전자는 빨리 상승하는 종목이 아니에요. 작년 11월 달에 12월 달에 있었던 그런 상승은 제가 봤을 때 삼성전자가 생긴 이래로 제가 차트로 봤지만 그런 기울기의 상승은 거의 없었습니다. 거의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런 기울기의 상승을 또 이번에 한다, 저는 모르겠어요. 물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만큼의 후유증은 분명히 온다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습니다. 삼성전자는 제가 또 다음에 영상에도 만들겠고 기존에도 많이 만들었지만 어쨌든 장기 보유하면 계속 우상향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산업 구조, 그 다음 삼성전자 가지고 있는 어떤 기술, 어떤 그 다음에 어떤 성장성의 어떤 중심에 있는 그런 어떤 회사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분명하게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좀 오늘은 좀 다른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어쨌든 저는 8.15 특사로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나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